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피입니다.
피아입니다.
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해가지고 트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지금 피아는 어디 멀리서 지금 만들고 있고요. 지금 매드하고 코즈믹도 만들 거예요. 근데 여기 이 영상에 있진 않고 그냥 그 이매드라는 채널에 가서 보시면 됩니다. 걔네들의 작품은. 알겠죠? 그러면은 바로 모르겠네요.
저는
그리고 월드 해즈 따윈 쓰지 않을 겁니다.
2,000 years later.
아니, 보안. 이제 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는 별 있죠? 저거하고 똑같이 만들 거예요. 저거 아무리 봐도 별이야, 진짜. 저건 무조건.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케이. 하여튼. 그리고 이제 바닥이 좀 신경 쓰이는데? 얼음으로 바꿔야겠어.
대박이다.
얼음으로 바꿔야겠군.
나 대박인데 이거?
얼음으로 바꿀게요, 여러분.
아, 태피 구경 가고 싶다.
저희는 월드 해즈 쓰면 안 되는데 그냥 쓸래. 얼음바닥으로 여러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해즈 따위는 쓰지 않을 겁니다. 다 녹을 뻔했네. 아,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 좀 완벽한 틀이야. 이제 선물을 한번 놓아보자. 종까지 여기 달아주고. 오케이, 완료.
A few moments later.
뭐야? 끝났어?
아, 끝났어.
오케이, 여러분. 그럼 제 거 먼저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죠. 저는 이렇게 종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네.
여기 선물 세트 세 개가 있고요. 여기 메인이 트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 트리가 너무 단조로워요. 저 너무 못 만든 것 같고요. 트리가 이렇게 막 이렇게 띠도 있고 이렇게 양말도 주르르르 걸려 있고, 주황색은 조명입니다. 조명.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그리고 얼음 빙판을 해봤습니다. 겨울엔 또 호수의 물이 다 얼죠? 그래서 한번 해봤고요.
옆에 이게 제일 상징적이야. 네, 이렇게 저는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피아 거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간다! 피아!
나.
피아 거 공개하겠습니다. 뭐야, 어딨어? 이거야? 오, 뭐야?
여기, 여기, 여기. 큰 거, 큰 거, 큰 거, 작은 거.
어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오, 이게 뭐야?
블록 쌓았다.
이게 바로 큰 트리. 오, 용원 랜턴이네?
응.
밑에도 쫙 깔려있어.
밑에 엄청 깔려있어.
오, 야, 이거 미로다, 미로.
<laughs>
허!
그리고 아직 너무 귀찮아서 만들다만 미니 트리.
PVP다! <laughs> 진짜 조그매. 이건 별도 아니라 그냥 금블럭.
응, 맞아. 너무너무 귀찮아서 만들다만.
여기 선물도 이렇게 4개가 있고요.
4개.
저기까지 4개.
4개, 4개.
얘는 진짜 나무로 했네요.
네, 맞아요. 진짜 자연나무를 그대로 했습니다.
오, 그렇군요.
젠.
이렇게 구경은 잘한 것 같고요.
끝.
네, 여러분, 이렇게 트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매드 거랑 코즈미 것도 궁금하시다면 이매드 채널에 놀러 가셔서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쭉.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만나요.